체력 업글 망태 한복 두고 하고 된 거지? 열 됐어 아제? 야, 총알이 많은데. 역시 셔커이겠지 <목소리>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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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셔커. 이 한방에 안 죽냐? 시작건 더 센데. 와이씨. 여기 시작건은 꼬물인가봐. 썩었어. 와야야야야야. 이 대디하고 싸워야 돼. 에이 나 싸우기 싫은데. 이렇게 올리고 끝딱 쓰려 볼까요？단탄 써갔지. 난타니 진짜 썩어 빠졌어. 아이 아, 일시구야. 들어와. 오, 도망가신다. 아, b 버튼이었어. 아, 이쪽이야? 아이구야 o u 봐 b a 아이 w 뿅 o s 봐 아이고, 뿅. 나이스. 나이스. 어이스고이스총알이지이게총격전이야나 올거야? 走一起，把你们带。打算去哪里？不啊，去去啊，哎。

이슬로? 어, 이걸 바꿀 수 있다는 거야? 아, 그렇게? 어, 이게 왜업그한데 앱더 다른 거 없지? 딱 가는 거야. 또 리틀이 있어? 아니지, 어휴. 축축한 곳이니까 전기가 더 많이 쓰이겠지. 와 총알 많다. 갈기는 거야. 호호호호호 보스님이야. 아 이거 참 문제가 많네. 아 이거는 철갑탄이겠지? 이길 수 있을까? 그냥 건들지마 요 기관총이 작살나게 많은데? 아이씨 아~~ 정말 진짜 문제 많네 이거를 빨리빨리빨리빨리빨리빨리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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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이게 뭐야? 된거야? 깔겨버려 깔겨버려 태는야안좋 겠지? 막꼬는 거야? 거야. 우와, 어, 이어여 무서워라. 가이쨔! <놀람> 와. 잡살 나는데. 빡쨔! 나 죽겠다. 와, 지도해라. 네, 난 싸우기 싫다. 야, 나 빨리 <목소리> 꺼져. 나 빨리 꺼져. 나 진짜 빨나 빨리 꺼져. 나 진짜 빨니 와, 돌겠네. 아 정신 없어 너무 빡셔 에 아이씨 왜안 구워지는 거야 짜디이 오이어 어디 서포터 보탑 인마가 문제야. 아, 짜발라는 보탑. 아, 이거. 이게... 이렇게 하고, 이렇게 됐다 이게 뭔가 좀 귀찮은데, 아, 불편해. 잡건 들어. 이갈 기는 거야. 아, 쏴 버려. 아이 고야또저거야 던져. 아 던져. 어, 땡큐.

뭐하는 짓거리야? <목소리> 전기선나 그만 좀 나오시지. <목소리> 아 필요 없어. 아이 천마들 또 시작이에. 와이씨. 받아라. 아유 귀찮아 빠지노 자, 딱총이 최고인데 가드로뿅아야한테 쏠껄 아이고 진짜? 최면. 아 진짜! 빅데디 최면. 오 빅데디. 그렇지요. 다이나 있어? 렌치

어, 역시, 슬롯으로 가야겠지? 알 g e 알고있있 어? 어다된 거야. 소닉붐. 오내 품. 어 새로운 스킬이야. 아. Knock bows back with hurricane force. Laugh as they bounce off the walls. 이 정도? 야, 요아, 요아. 거기로 들어가는 거야? 어, 얘는 괜찮은 애지 어, 맞네. 어 너. 어. 또니 구움이었지? 이거야? 아이씨. 또니 구움을 봄을... 요거를 쪽 들어서, 아예 필요 없어 이거. 요거 딱 들어서 인마한테. 어이갔어 야, 빠 굿, 자, 와우, 굿. 자, 아 자, 곰, 자, 곰, 자, 곰, 자, 곰, 여기 는 갖다 버려. 아이템 너무 비싸 요？안 할래요？그냥 살 게요. 여기에 아닌데? 아 이쪽이야? 아 길이 헷갈려 아 메디키씨 여기에 있었다니 괜히 썼네 인마 보스게지 아우, 샤크니아키파, 존나, 네. 밧앙우 s a o e y s you were looking for an invite to the fisheries. Nuts, I say. But if you head up to the warp master's office, and l l i r l r e maybe I could manage an invite. What was that? My friend, you are fucked Why are you! Why are you... I want it back! I want it back! What the hell? What the hell? Wow, this shotgun is really rotten 야 아니지. 이게 아니고 게임 바꾸고잘좀해거야 죽었어. 어유탄발사기 그어떻게 yes. so. 올라가는 거야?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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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받아라! 아이고야, 화끈하지? 받아라! <laughs>